어서 와요 Thursday.
안녕하세요. 로열마스터 김현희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저도 이 원데이 세미나에 처음 왔던 기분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35살이고요. 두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5년 전에 온라인 쇼핑몰과 로드샵을 함께 운영할 때 그 당시 손님으로부터 애터미를 전달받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애터미를 처음 전달받으셨을 때 어떠셨나요? 바로 제품을 사용하고 사업을 시작하셨나요? 네, 그쵸. 저는 그 당시에 이 다단계에 대한 편견이 가득가득 차있던 사람이었어요. 그 손님께서 6개월 내내 저희 가게를 오셔서 얘기를 했는데도 전 절대 반응해주지 말아야지 굳게 결심했었어요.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고 저희 온라인 쇼핑몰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서 그분이 하셨던 얘기가 떠오르더라고요. 애터미 화장품이 전 세계 최고다. 전자제품이 그 어느 곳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쇼핑몰이 또 나올 거다. 이 애터미도 온라인 쇼핑몰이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다. 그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처음으로 앱솔루트 파랑 앰플과 이브닝 케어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제품에 너무 반해서요. 완전하게 빠르게 마트 체인지를 하게 되면서 마케팅 플랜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 차 있을 때는 혹시 남한테 피해주는 거 아니야? 나는 인맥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마케팅 플랜을 완전히 이해하고 나니까요, 애터미의 비전과 가치가 보이기 시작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게 되더라고요. 오히려 내가 이 애터미 사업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꼭 성공해야겠다라는 마음이 간절해졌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뛰어넘어서요, 이 애터미에 그냥 미쳐버리게 되더라고요. 이 미쳐버리는 그 마음으로 저는 바로 전업으로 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알리면서 백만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상에 이 애터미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학생들을 보면, 아니 시급 9,800원 받으면서 언제까지 알바하려고 그래요. 떡케이크 사장님을 만나면 새벽부터 하루 종일 그렇게 노동하다 보면 건강 나빠져요. 그때 가게 문 닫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애터미 사업 저랑 같이 해요. 이렇게 하면서 매일매일 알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파트너 사장님들이 빠르게 나왔겠죠? 어땠을 것 같아요? 네, 제 완전한 착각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런 비즈니스가 있었어? 이렇게 좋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처음에 강력하게 거부했던 것처럼 빠르게 사업자가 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파트너가 없이 사업을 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정신으로 끊임없이 안내하고 시스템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파트너분들이 찰싹찰싹 달라붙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애터미의 확신으로 이 미친 열정을 보여주면서 막 사업을 하니까요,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 너는 성공할 것 같아. 김현희 너는 아마 해낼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애터미가 제가 혼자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일인가요? 아니죠. 파트너 사장님들이 성공해야 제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즈니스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마케팅 플랜을 간절하게 끊임없이 얘기했더니 파트너 사장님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많은 성공자분들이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면 모두 성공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구나. 박한길 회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있잖아요. 열정이 없는 사람은 사랑이 식은 것이다라고요. 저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와 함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생판 모르던 사람들이 이 무한단계 힘을 통해서 제 산하에 가입을 하고 파트너가 되어 나오면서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애터미가 저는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지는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도구라고 확신합니다. 제 파트너 사장님 중에서는요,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해서 대인기피증도 있으셨고 시어머니하고 몇 년 동안 안 좋은 사이로 지낸 분이 계셨는데 애터미를 알게 되면서 그 시어머니께 애터미를 전달하고 지금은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가 돼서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는 35살인데 74세의 파트너 사장님과 임페리얼 마스터를 함께 꿈을 꾸고 평생 23년 동안 붕어빵 장사만 하셨던 저희 이모가 붕어빵 장사를 접고 애터미 센터를 오픈하고 지금은 시스템 소득을 받아가는 분이 되셨습니다. 이 애터미가요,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지지만 그 기회를 내가 붙잡고 포기하지 않아야지만 끝까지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인 거예요. 저는 재작년에 스타마스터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그 스타마스터 여행에서 다음 여행이 유럽 크루즈라는 소리를 듣고 1년 내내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우리는 크루즈 언제 가요? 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1년 전에 로얄 마스터로 승급하면서 이 무대에서 승급식을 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성공할 수 있다는 일이라는 것을 알렸고요. 드디어 지난달에 유럽 크루즈 여행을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꿈만 같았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제 상상보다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제가 애터미 사업하면서 가장 많은 반대를 했던 분이 저희 가족들이었어요. 제가 애터미에 미쳐있는 동안 가장 많은 대가 지불을 한 사람들이 저희 가족들이었어요. 근데 이 승급여행 내내 너무나도 행복해하는 가족들을 보면서 내가 진짜 해내길 잘했구나. 제가 이 성공으로 행복한 복수를 해준 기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가족들이나 지인들 반대 속에 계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마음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성공으로 꼭 본때를 보여주리라. 제가 하나 질문을 할 테니까 네라고 대답을 해주세요. 여러분, 이 애터미 성공으로 본때를 보여줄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만 환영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